자, 다음 시작합시다. 삼 학년 일 학기 거. 백육십팔 쪽까지 풀어라고 했고요. 그 앞에 있는 A 단계는 굳이 답을 부르진 않겠습니다. 천백사십칠 번부터 답을 부를게요. 그리고 하나 더, 하나 더 잠깐 얘기하고 가자면, 우리 저번 시간에 그 숙제 많이 안 해서 다들 많이 혼나셨는데요. 그거 채워두세요. 제가 언제든지 확인합니다. 어, 뭐, 특히나 다운 테스트 볼 때는 당연히 책 걷어서, 노트 걷어서 확인할 거고, 그때가 아니어도 중간중간 틈틈이 확인할 겁니다. 불시에 보충을 하게 되더라도 불만을 가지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. 천백사십칠 번에 다 부르도록 할게요. 천백사십칠 번, 어, 니네 왜 다 책에다 풀어놨니?
그 여기 노트를 가져오고
어.
그 다
아, 일단 걷다 답만 체크한다고. 야, 답 체크하는 건 어차피 니네 집에 답지 있지 않아?
네.
답지 없어? 다 가져갔어?
이런
그거 인터넷 검색하면 나와. 답지 검색하는 수고로움을 하기 싫어서 나한테 <laughs> 그거 확인하는 거면, 야, 솔직히 나는 답지 가져가는 거에 대해 그 이거 또 같은 얘기를 하는데, 답지 가져가는 게 저는 진짜 아무 일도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는 게, 공부 안 하려고 마음먹은 애들은 어차피 인터넷 검색하면 다 나와요. 특히나 이 센 같은 교재나 큰 교재들 같은 경우에는 그 답지가 홈페이지에 오픈돼 있습니다. 그 신사고 홈페이지에 오픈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신사고 사이트를 들어가서 자료실에 들어간 다음에 중등 탭에 삼 학년 일 학기 센을 검색하시면 이 교재랑 똑같은 거에 대한 해설이 그냥 거기에 붙어 있, 있어요. 굳이 저기 뭐냐 그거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. 뭐지 이거? 그 콴다를 쓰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이미 거기에 다 오픈되어 있는 자료이기 때문에, 그래서 사실 저는 이 답을 부르는 행위 자체도 시간 낭비라고 생각을 하고 좀 많이 아깝긴 합니다. 그렇다고요. 천백사십칠 번부터 답 좀 부르겠습니다. 천백사십칠 번에 십사, 사십팔 번에 삼, 사십구 번에 사, 오, 오십 번에 어, 일 번은 y는 x제곱 더하기 팔 엑스 더하기 십오, 이 번은 이 차 함수입니다. 천백오십일 번에 사 번, 천백오십이 번에 마- A는 마이너스 삼이 아니다. 천백오십삼 번에 이 번, 오 번, 오십사 번에 십, 오십오 번에 사 번, 오십육 번에 십팔, 오십칠 번에 일, 오십팔 번에 이 번, 오십구 번에 순서대로 니은, 리을, 기역, 디귿. 천백육십 번에 영보다 크고 사분의 삼보다 작습니다. 육십일 번에 삼 번, 육십이 번에 일 번, 육십삼 번에 마이너스 삼분의 사, 육십사 번에 이 번, 사 번, 육십오 번에 기역, 디귿, 육십육 번에 사 번, 육십칠 번에 삼 번, 육십팔 번에 기역, 디귿, 육십구 번에 이 번, 오 번, 칠십 번에 이분의 일, 칠십일 번에 오 번, 칠십이 번에 사분의 일, 칠십삼 번에 마이너스 구, 칠십사 번에 십육, 칠십오 번에 사분의 삼, 칠십육 번에 오 번, 칠십칠 번에 마이너스 팔, 칠십팔 번에 삼 번. 여기까지 숙제였습니다. 오늘은 앞부분에 있는 숙제가 조금 많다 보니까 어디까지 나갈 예정인지 미리 좀 잡고 가자면 오늘 숙제는 세 페이지 드리겠습니다. 백칠십일 페이지까지. 그리고 이제 토요일 날에 남은 두 페이지 나가고 뒤에 있는 거 저기 뭐야 이차함수 부분에 대한 그래프 저거를 진행할 겁니다. 열한 페이지로 B단계가 열한 페이지 되어 있는데 그거 한 두 번 내지 세 번 안에 마무리를 할 거예요. 자, 질문하실 거 있으신가요? 천백칠십사, 천백칠십오 부분은 왠지 질문을 하실 것 같기는 한데 그거 말고 천백칠십사, 천백칠십오는 제가 같이 해드릴 할 테니까 그거 말고.
딱히 없나요? 딱히 없으면 설명 마무리하고 문제풀이 시간 좀, 숙제하는 시간 좀 주려고 해요. 그 다음에 개별적으로 질문하고 오답 체크된 거 확인하고 이렇게 간단하게 좀 진행하겠습니다. 어, 질문할 거 없으신가요? 천백칠십사 번 문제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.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점 에이디는 X축 위에 있고 두 점 비씨는 이차 함수 y는 마이너스 x제곱 그래프 위에 있다. 자, 눈을 내가 말한 대로 한번 따라와요. 천천히 해볼 테니까. 오른쪽 그림과 같이 옆에 슬쩍 다시 돌아와서 두 점 에이디는 X축 위에 있고 옆에 슬쩍 확인했으면 다시 돌아와서 두 점 비씨는 이차 함수 마이너스, y는 마이너스 x제곱 그래프 위에 있다. 옆에 슬쩍 비씨 확인했으면 다시 돌아와서 에이비씨디가 정사각형일 때 스톱. 딱 요렇게요. 문제 읽는, 문제 읽는 요령이요. 천백칠십사 번, 네, 읽었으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래프 자체가 요렇게 되어 있을 때, 어, 여기 어딘가, 아니, 아니야. 여기 어딘가 A와 D라는 점이 존재하고요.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려서, 어머, 그렇게 안 생겼네. 좀 더 가야 되는구나. 잘 그려볼게요. 이쁘게 잘 그려볼게요. 제가 저번 시간에 근데 삼 학년 일 학기 거 개념 설명은 평행이동까지는 다 했죠? 그죠? 음. 그래서 오늘 개념 설명 딱히 뭐 더 할 필요는 없겠죠? 여기구나. 어. A와 D가 있을 때 수선의 발을 내려서 여기를 B점, 여기서 C점이라고 할 때 지금 A, B, C, A, B, C, D가 정사각형이라고 하는 거를 씹고 뜯어보죠. 에이디와 비씨는 서로 어때요? 평행하고 길이가 같아요. 그렇다는 건 지금 이 B와 C는 서로 Y 값이 어떻다는 얘기야? 같다는 얘기야. Y 값이 같으면 축으로부터 떨어지는 거리가 서로 어때? 같다는 얘기야.
그지? 그러면 이제 다 했어. D점의 좌표를 A로 잡는다면 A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A, 영일 거야. 그럼 C점의 좌표는 뭐가 될까? A, 마이너스 A제곱이 될 거고 B점의 좌표는 아, 마이너스 A, 마이너스 A제곱. 요렇게 A, B, C, D의 좌표를 다 구하지 않아도 돼요. 사실은. 다 보여드린 겁니다. 자, 아직 정사각형이라는 거의 성질을 다 안 썼어. 뭐가 같아? 길이가 같아. 정사각형은 길이가 같아. 뭐가 같다고? 에이디의 길이와 디씨의 길이가 서로 같아. 에이디의 길이가 얼만데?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시면 이에이가 돼요. 디씨의 길이는 얼만데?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시면 에이제곱이 돼요. A가 얼만데? 그죠? A가, A의 값을 구했다면 한 변의 길이가 얼마인지도 구할 수 있을 거고, 한, 이게 한 변의 길이죠? 그래서 둘레의 길이도 구하실 수 있게 됩니다. 이 상태로 네, 십오 번도 똑같이 가볼게요. 자, 정리되셨나요? 어, 뭐 그, 따로 제가 어, 체크 안 해놓으신 거 그, 그림에다가 체크하시면 충분히 푸실 수 있을 거라 천백십오 번, 칠십오 번 가겠습니다. 똑같이 자, 눈 따라오세요. 같이 한번 읽을게요. 여러분들 서둘러, 제가 계속 강조합니다. 시간에 쫓겨서 문제 풀어봤자 틀리기밖에 더하냐? 한 문제를 풀더라도 똑바로 풀어서 안 고치는 게 시간 아끼는 지름길이다? 그렇게 어설프게 이 분, 삼 분 투자해서 풀어놓고 틀리면 다시 또 한 틀린 거 찾아야 되고 뭐하고 다시 풀고 뭐하고 하면 한 삼 분, 오 분 더 걸린다? 그럼 결국엔 그 한 문제를 서둘러서 풀기 위해서 오히려 팔 분이라는 시간 낭비를 하게 돼. 근데 똑바로 풀어갖고 만약에 삼 분의 시간이 걸렸다고, 삼 분, 사 분의 시간이 걸렸다고 한다면 꼼꼼하게 읽어서 그게 더 시간적으로 아끼는 거 아닌가? 그죠? 그래서 저는 계속 얘기해요. 서둘러서 풀지 마세요. 대충 보지 마세요. 어차피 그래봤자 니네 못 읽어요. 오히려 꼼꼼하고 천천히 보는 게 정답, 정답률 훨씬 더 높고 그게 습관이 되는 게 여러분들 고득점 비법입니다. 고등학교 가서도 마찬가지고요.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선 y는 구가 두 이차 함수 y는 삼 엑스제곱, y는 에이엑스제곱의 그래프. 자, 잠깐 옆으로 넘어가. 말이 너무 길어지니까 잠깐 자르고 y는 구 확인해 보시고 y는 에이엑스제곱이랑 y는 삼 엑스제곱을 한번 비교해 보시면서 아, a라고 하는 값이 어디 뭐겠구나 라는 걸 예상해 하셔야 돼요. 뭘 예상할 수 있어요? a는 삼보다 작구나.
요 정도까지 확인할 수 있거든요. 이렇게 확인했으면 어, 그래프 및 y축과 만나는 점을 x좌표 크기가 작은 순서대로 A, B, C, D, E라고 합시다. 오케이. A, B, C, D, E 가서 점 확인했어요. 다시 와서 A, B는 B, C는 C, D는 D일 때 사실 아까 짝대기는 이미 다 확인했기 때문에 길이가 같다는 건 알고 있었습니다. 상수 A의 값을 구하세요. 저 밑에 친절하게 A의 값은 영부터 삼 사이이다 라고 나와 있었네요. 하지만 그 값이 나와 있지 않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그래프를 보면서 이미 아, A는 삼보다 작은 양수값이라는 걸 알고 있었어야 해요. 그러면 이 길이가 같다라고 하는 사실을 어떻게 활용을 해야 할지를 한번 확인을 해보죠. 그림 그려볼까? 어, 이게 제가 잘 그릴 수가 없는 그림이라 그냥 적당히 그럴싸하게 흉내내 볼게요. 이렇게 하겠습니다. y는 구고요. A, B, C, D, E 에다가 y는 삼 엑스 제곱, y는 에이엑스 제곱, 그리고 길이와 같다를 쓸 수 있어요. 그래프 문제가 나오면 뭐 하라고요? 그래프 위에 있는 한 점을 미지수로 만들어라. 어떤 점을 기준으로? 제일 더하기 쉽고 곱하기 쉬운 값으로. 혹은 여러 개의 그래프가 나오면 어떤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을 선택하는 게 좋냐면 제일 복잡한 식 위에 있는 그래프를 잡으시는 게 좋아요. 점을. 그럼 문제. 복잡한 난이도는 비슷해요. 그럼 가장 곱하거나 더하기 쉬운 애는 누구게? D점이에요. D좌표입니다. 아, 양수값을 잡으시는 게, 양수 중에서 제일 작은 값을 잡으시는 게 편해요. 그러면 우리 요 길이를 A라고 놓을게요. D점의 좌표는 뭐가 된다고요? A, 삼 에이 제곱. 맞죠? 그러면 이 점의 좌표도 구할 수 있다? 몇 콤마? 어, A 썼네요. 죄송합니다. A 대신에 P로 갈게요. 중, 문자 중복되면 안 되니까 P로 고칠게요. 여기 A가 있었네요. 몰랐어요. P로 갈게요. 그러면 이 점의 좌표는 뭐라 할 수 있어요? 이피, 에이피 제곱이죠?
맞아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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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에이피제곱이죠. 사에이피제곱. 죄송합니다. 왜 이래 오늘. 사에이피제곱이죠? 그죠? 자, P의 값도 구할 수 있고요. A 값도 구할 수 있거든요. P의 값은 어떻게 구해요? 저 삼 피제곱이라고 하는 값이 구래잖아. 구라고 돼 있잖아. 구잖아, 구. 그럼 피제곱이라고 하는 값이 삼일 거고 P는 루트 삼이다. 왜? 길이라서 영보다 커야 되거든. 마찬가지로 얘를 비교해보면 삼 피제곱이 사 에이 피제곱이거든. 그럼 A는 얼마? 사분의 삼이야. P도 구했고 A도 구했어. 근데 여기 문제에서는 A만 물어봤으니까 요렇게 Y값이 서로 같군요. 하나만 이용해서 답을 구할 수 있게 되는 굉장히 간단한 문제가 되겠죠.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요. 이 문제가 길다고 복잡해지는 게 아니에요. 물론 당연히 문제가 길면 복잡할 수밖에 없지만 여러분들이 해야 할 것들은 똑같아. 배웠던 것들 중에서 뭘 써먹을지를 고르는 거밖에 없어. 그걸 이용해서 식을 쓰는 거야. 근데 통으로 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이만큼까지 소설책 한 권을 다 읽고 감상문 쓰라고 하는 거랑 한 세 장짜, 세 장마다마다 이거 뭔 내용이야? 이거 뭔 내용이야? 물어보는 거랑 어? 뭐가 더 이쁘게 정리가 가능하겠냐고. 세 장마다마다 한 여섯 장마다마다 야, 그래서 이건 뭔데 하고 써놓고 있으면 그거에 대한 통, 통 결론 자체가 그 요약을 요약하면 되니까 훨씬 간단하게 나오겠지. 근데 막 소설책 한 권 통으로 다 읽은 다음에 혹은 단편 소설 같은 거 한 열, 열 장, 스무 장짜리 한 번에 다 읽은 다음에 그거 갖고 정리하라고 하면 되게 막연해. 그러니까 분위기야 알지. 분위기는 얘기할 수 있잖아. 근데 거기에 디테일 같은 걸 얘기하거나 뭐 하거나 막 이런 것들이 너무 어려워지잖아요. 수학도 마찬가지예요. 한 줄, 두 줄, 한 줄짜리 뭐 한 단어마다마다 끊어서 짧게 짧게 보세요. 내가 아까부터 계속 나 따라와, 내 눈 따라와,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 해 라고 했던 이유도 나는 그렇게 본다라는 걸 계속 보여주는 거예요. 잘라서 본다, 보고 있다라는 걸 보, 보여주는 겁니다. 물론 난 너네들보다 수학이 한 짬바가 훨씬 오래됐으니 이것도 심지어 나는 가르치기 위한 공부가 그거 아세요? 남 가르칠 때 공부하는 게 니네들 배워서 공부하는 양보다 공부의 필요 요구치가 높아요. 알란가 모르겠네. 그래서 친구가 너한테 설명을 해주거나 혹은 니들이 친구한테 설명을 해야, 해줘야 될 때 자기 나 이거 풀어서 맞았어. 야, 그럼 나 그럼 벌써 설명해줘봐. 어, 잠깐만 기다려봐. 아씨, 그 이거 아 뭐라고 표현하더라. 이런 식으로 버벅거리는 경우들을 봤을 거예요. 뭐냐면 문제만 풀 줄 아는 거지 설명할 수준이 안 돼서 그렇거든요, 사실은. 그래서 나는 그러니까 니네들은 니네들은 사실 이 정도까지 공부량을 요구하고 싶어. 뭐 설명할 수 있을 정도까지. 근데 그것까지는 내가 너네들한테 아직 시키지는 않고 있잖아요. 그러면 그거 말고 물론 그러니까 나는 지금 무슨 얘기하는 건 내가 너네들보다 공부를 더 깊게 한 거나 마찬가지잖아요. 그러니까 선행을 다 집어치우고 이 삼 학년 일 학기만 봤을 때도 삼 학년 일 학기라는 부분을 설명하기 위해서 난 이 부분을 너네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알고 있다라고 하는 거를 설명할 게 당연히 너네들보다 이게 깊게 공부를 했겠잖아요. 그래서 나는 얘를 보자마자 통으로 풀 수도 있어요. 그냥 쓱싹 하면 뚝딱 하고 다 구할 수 있어요. 그게 목표가 아니라고. 근데 그렇게 보여주는 거는 일도 의미가 없잖아. 다시 한번 어, 푸는 요령. 그러니까 이게 내가 너네들한테 보여준 게 기초야. 내가 너네들한테 보여준 게 기초야. 잘라보는 거 왔다 갔다 하면서 그 그림을 나중에 보는 습관. 나 처음에 시작할 때 그림 안 보고 시작했지, 그지? 오늘 이 두 문제 풀면서 자, 읽어보자. 오른쪽 그림과 같이. 자, 가서 봐봐. 오케이, 왔어. 이런 식으로 그 멘트를 보면서 움직였지. 밑에 있는 그 그림부터 보고서 그래프부터 보고서 거기로 간진 않는다고요. 그죠? 이런 것들 자체가 기초예요. 무시해서 미안한데 그럼 지금 이걸 안 하고 있는 분들은 아직 기초도 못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놀라운 사실은 기초도 못 하고 있는데 구십 점대가 나오고 백 점대, 백 점이 나오고 팔십 점대가 나오고 한다는 그 신기한 중학교 시험 난이도라는 거죠. 그러니까 결론, 기초가 안 돼 있으니까 고등학교 가면 무너지죠. 그래서 하고 싶은 말? 니들도 하면 된다고. <laughs> 기초부터 단단하게. 자, 지금 오늘 그럼 설명할 거 더 없으면 오늘은 문제 풀어오는 것밖에 없으니까 지금 여러분들 오늘치 숙제 부분에 대한 오답을 먼저 다 고치시고 오늘치 숙제 부분에 대한 오답을 다 고치시고 어, 오늘 밀리, 오늘 준 숙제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밀린 건 언제 하나요? 집에 가서, 시간 내서, 시간 날 때 말고 시간 내서 따로 하세요. 추가적으로. 어. 뭐라고? 오늘 풀어온 문제들, 풀어놓은 문제. 그럼 못 푼 건 어떻게 하나요? 시간 내서 따로 하세요. 어, 일단은 오답부터. 두 번째는 오늘치 숙제. 세 번째는 못한 거 채우기. 네, 촬영은 짧게 끝내겠습니다.